저는 올해로 2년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저도 교회에 갔었지만 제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건지 확실히 알수 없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매일 죄를 짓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찾았습니다. 저는 매일같이 죄를 짓고 있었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집회 말씀을 들으면서 알게 된 것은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돌아가신다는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으로 인해 사람은 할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에 제가 구원받은 것을 믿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가늠한 여인을 예수님 앞으로 끌고 왔는데, 이는 예수님을 고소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몸을 굽혀 땅에 무언가를 쓰셨습니다. 이들이 한 명씩 서서히 물러가고 아무도 남지 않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를 보시면서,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라고 하셨고, 여자는 없나이다라고 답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형벌을 대신해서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대언해 주고 계십니다. 제가 만약 죽는다고 해도 예수님께서 제 죄를 이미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증인이시고 제게 증거해 주시기에 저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